안녕하세요. 일반사회 치치쌤입니다. 오늘 배울 과목은 사회문화고요. 오늘 배울 내용은 사회문화 현상의 연구 방법입니다. 연구 방법으로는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보면 돼요. 오늘도 이렇게 표를 대충 나눠서 진행을 할 건데, 먼저 양적 연구 그리고 질적 연구 두 가지입니다. 의미부터 볼까요? 자, 우리 의미를 아는 게 아무래도 가장 중요하겠죠? 의미 속에는 이 연구 방법이 어떤 특징을 띠는지 알 수 있고, 어떤 특징을 띠는지를 알면 어디에 활용할 수 있는지, 어떤 장점이 있는지도 알 수 있겠죠. 먼저 양적 연구 방법의 의미부터 볼게요. 양적 연구 방법은요, 계량화된, 잠시만요. 된 자료 수집과 그리고 또 하나 더 언두가 오케이. 아무래도 이걸 쓰면 수정이 쉬우니까 통계 분석을 통해 결론을 도출하는 방법입니다. 자, 통계 분석 그리고 계량화가 주요 키워드예요. 자, 그 다음은 그러면 양적 연구의 방법이 뭐였죠? 네, 보면 계량화된 자료 수집 그리고 통계 방법의 사용이었죠. 그러면 질적 연구는 어떤 것들을 사용할까요? 질적 연구의 의미 먼저 봅시다. 연구 대상자의 생활 세계에 대한 관찰이나 면담 등으로 자료를 수집하여 연구자의 해석을 통해 결론을 도출하는 방법. 천천히 볼게요. 연구 대상자의 생활 세계에 대한 관찰이나 면담 등으로 자료를 수집하여 연구자의 해석을 통해 결론을 도출하는 방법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키워드는 뭘까요? 또 형광펜으로 알아볼까요? 연구 대상자의 생활세계에 대한, 앞에서는 계량화된 자료 수집 또는 통계 분석이었죠. 여기서는 관찰이나 면담입니다. 관찰과 면담하는 계량화가 쉬울까요? 아니죠. 여기서 일단 대비가 되는 걸 볼 수 있고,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자료를 수집한 이후에도 연구자의 해석이 들어갑니다. 네, 이게 이 기본적인 차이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양적 연구와 질적 연구는요, 방법론적 일원론, 이원론을 각각 기반하고 있어요. 어떤 내용이냐면, 자, 우리 과학적 현상, 자연적 현상을 발견을 하려고 할 때는요, 자연과학적 현상을 발견하려고 할 때는 실험을 사용하거나 아니면 뭐 1 더하기 1은 2처럼 정해진 답이 있는 계량화된 자료 수집을 사용해요. 근데 사회문화 현상에서도 자연과학 현상을 연구할 때 사용하는 방법이 똑같이 적용될까요? 그렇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 안 그렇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겠죠. 자, 그렇다고 하는 사람들은요, 양적 연구 방법의 방법론적 일원론을 지지하는 사람입니다. 이 방법론적 잠시만요. 펜을 바꾼지 모르고 그냥 썼네. 자, 다시 방법론적 일원론을 지지하는 사람입니다. 방법론적 일원론이 뭐냐면요, 사회문화 현상에서도 자연과학 현상과 마찬가지로 어떤 법칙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법칙이 존재한다는 건 뭐죠? 답이 정해져 있다는 거고, 계량화된 자료 수집 또는 통계 분석 등 뭐 수학적인 거 있잖아요. 그런 방법을 통해서 사회문화 현상에도 내재한 법칙이 있고 그 법칙을 발견해야 한다는 게 방법론적 일원론의 입장입니다. 자, 그럼 질적 연구 방법에서 취하는 입장은 뭘까요? 1이 있으니까 2가 있겠죠. 방법론적 이원론의 입장입니다.
자, 여기서 일원론은요. 여기서 일원론이 말하는 건 말 그대로 숫자 1이고 이원론이 말하는 건 숫자 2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방법론적 이원론은요. 방법론적 일원론과는 다르게 자연현상과 사회문화 현상은 다르다고 봐요. 왜냐하면 사회문화 현상은 사람이 하는 현상이거든요. 그래서 사람이 하기 때문에 인간의 의도가 반영될 수 있고 동기가 담겨 있어요. 그래서 자연과학과 사회과학은 본질적으로 다릅니다. 그래서 사회과학의 고유한 방법이 필요하다는 입장이에요. 여기서는 자연과학과 같은 방법으로 연구를 한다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이게 왜 그러냐면 이 방법론적 일원론에서는 규칙성이 존재한다고 보고요. 법칙 발견, 규칙이 있기 때문에 법칙을 발견할 수 있고, 법칙이 생기면 우리 집에서는 뭐 배가 고프면 사람들이 밥을 먹는 규칙이 있어. 그럼 다른 집에도 그럴까요? 그런 게 바로 나 말고도 실험 대상 말고도 관찰한 것 말고도 모든 대상에 적용하는 걸 일반화라고 하거든요. 일반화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근데 방법론적 이원론을 지지하는 질적 연구 방법은요. 이거랑 다르게 사람들의 의도, 동기가 있습니다. 그래서요. 계량화, 측정화가 불가능해요. 대신 주관적인 의미 분석이 필요합니다. 그걸 그리고 이해하는 게 방법론적 이원론의 주요 관점이에요. 여기서는 중요하게 보는 게 일반화, 법칙 발견, 여기서 중요하게 보는 게 이해입니다. 주관적인 이해요. 그래서 아무래도 방법론적 이원론을 다루는 질적 연구 방법에서는 맥락에 따른 변화라는 걸 중시합니다. 자, 그래서 다음은요. 그래서 이게 양적 연구가 뭐고 질적 연구가 뭔지는 대충 알겠어. 그래서 이게 뭘 말하는 건데 어떤 방법으로 진행되는 게 양적 연구고 질적 연구인데에 대해서 볼게요. 자, 연구 과정입니다. 위에는 태도였어요.
연구 과정 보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서는 문제의식을 가져요. 이거는 다 비슷하거든요. 의식을 갖고 연구 주제를 선정합니다. 자, 이건 이 연구 주제 선정이나 문제의식의 과정에는요, 기존의 이론이나 가설, 그리고 새롭게 나타난 사회문화 현상이 주요 포인트가 됩니다. 그리고요, 그 다음에는 가설이 설정됩니다. 이 가설이라는 게 뭐냐면요, 가짜 이론이란 얘기예요. 가짜 이론. 그러니까 연구가 끝나면 어떤 결론이 나오겠죠. 그 연구 주제에 대한 잠정적인 결론이에요. 자, 그리고 다음에 이거랑 비교해서 질적 연구 방법의 연구 과정 볼게요. 먼저 여기는 똑같아요. 비슷합니다. 문제의식을 갖고 연구 주제를 선정합니다. 여기선 근데 기존 이론과 가설에 대한 것보다는 아무래도 질적 연구 방법에서는 일반론이나 법칙 이론 발견을 다루진 않았잖아요. 그래서 어떤 주관적인 세계, 현상에 대한 심층적인 이해가 중요합니다. 심층적 이해가 필요한 사회, 문화, 현상이 주로 연구 주제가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은요, 연구가 설계되겠죠. 이 연구 설계 과정은요, 그냥 일반적인 방법으로 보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요, 양적 연구 방법에서는 가설이 설정한다. 잠정적인 결론. 근데 여기서는 가설 설정이 없이 바로 연구 설계로 들어갔죠. 다시 앞으로 가서 질적 연구 방법의 연구 설계, 아니다. 양적 연구 방법의 연구 설계 마저 볼게요. 자, 가설 설정을 마쳤으면 자료를 수집해야겠죠. 이 자료 수집은요, 위에 계량화된 통계 분석 또는 그런 걸 사용한다고 했죠. 그래서 이 자료 수집 단계에서는 가설 검증을 위해서 경험적인 자료를 수집합니다. 경험적인 자료가 뭐냐면 이 앞에 것처럼 가설을 설정하고 잠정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관찰한 거, 실험해 본 거, 아니면 뭐 설문지를 돌려본 거에 대한 걸 말합니다. 여기서는 주로 중요하니까 색깔을 바꿀게요. 질문지법 또는 실험법을 활용합니다. 자, 그러면 질적 연구 방법의 자료 수집 과정 다시 볼까요? 여기서는 자료 수집과 동시에 해석이 들어갑니다. 주로 직관적 통찰이나 그냥 육감이라고도 하죠. 필, 추측 이런 거 또는 감정, 이입적 이해 기법을 사용해서 자료 수집 및 해석을 진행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이 방법은 앞에서는 질문지법이나 실험법을 많이 사용한다고 했죠. 우리 질적 연구 방법에서 주로 사용하는 자료 수집 방법은 참여 관찰 그리고 면접법입니다. 우리 위에서도 관찰이나 면담 등으로 자료를 수집한다고 배웠었죠? 다시 내려올게요. 그리고 여기서 자료 수집을 했죠. 그 다음은 자료 분석. 주로 통계를 사용하고요. 그리고 가설 검증. 가설을 만들었으니까 검증을 해야겠죠. 그리고 그 가설을 도출하고 결론으로 도출하고 일반화를 시킵니다. 자, 양적 연구 방법과 질적 연구 방법의 가장 큰 특징이 법칙을 발견하고 일반화가 가능한지 안 한지를 보느냐가 큰 차이라고 했었죠. 자, 그렇다면 질적 연구 방법에서는 수집 및 해석을 한 후에 결론을 도출합니다.
이 결론 도출은요, 여기서는 일반화가 주였는데 여기서 나오는 결론 도출은 이 개별적인 자료, 우리가 참여 관찰이나 면접을 통해서 모은 그 자료를 해석돼서 행위자의 주관적 세계가 갖는 의미를 종합해서 결론을 도출합니다. 감정이입 또는 통찰을 이용해서 이 어떤 행위나 행위자를 더 깊이 이해하는 것이 질적 연구 방법의 목적이기 때문이죠. 자, 여기서 마지막으로 장점과 단점을 분석하고 이 수업을 마칠게요. 자, 양적 연구 방법의 장점은 뭘까요? 측정과 계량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정밀하고 정확하고 일반화가 가능합니다. 일반화가 가능하다는 것은 여기서 얻은 내용을 다른 데서 쓸 수 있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일반화가 가능하면 참 유용하겠죠. 자, 그러면 질적 연구의 방법은 장점이 뭘까요? 자, 아무래도 통계 자료나 실험에서는 인과법칙이 주를 이루어요. 원인과 결과. 그렇기 때문에 그 과정에 있는 다양한 것들은 단순화가 돼 있어요. 단순화된 진술로는 아무래도 파악하기 어려운 것들이 많겠죠. 그 사회문화 현상의 이면, 뒷면, 안쪽에 담긴 심층적인 의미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서로의 얘의 장점이 얘의 단점이 되고 얘의 단점이 얘의 장점이 되겠죠. 자, 바로 그거예요. 양적 연구 방법의 단점은요. 계량하고 분석하고 단순하기 곤란한 사회문화 현상의 연구에는 적합하지 않아요. 그리고 행위자의 어떤 의도나 동기를 안 보고 배제하고 연구를 하기 때문에 피상적인 연구, 수박 겉핥기식이라고 하죠. 겉으로만 보이는 연구에 그칠 우려가 있어요. 그럼 질적 연구의 단점은요. 일반화나 법칙 발견이 어려워요. 그리고 여기서도 주관적 의미 분석과 이해를 중심으로 하기 때문에 연구자의 주관이 개입될 우려가 큽니다. 자, 각각의 연구 방법이 장단점이 있고 그러면 우리는 사용하는 상황에 맞춰서 원하는 방법을 사용하면 되겠죠? 여기 금만 마저 그어줄게요. 자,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모두 수업 듣느라 수고하셨고 문제 하나만 더 풀고 갑시다. 자, 양적 연구와 질적 연구는 그렇기 때문에 상호 보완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 질적 연구에서는 주로 참여 관찰이나 면접 등을 통해 자료를 수집하고 땡땡 통찰과 땡땡적 이해 기법을 통해 자료를 수집하고 해석한다. 두 땡땡에 들어갈 말이 뭘까요? 질적 연구에서는 주로 참여 관찰이나 면접 등을 통해 자료를 수집하고 직관적 통찰력과 감정이입적 이해 기법을 통해 자료를 수집하고 해석합니다. 오늘 수업 듣느라 수고하셨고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